오늘은 서울에 사시는 중장년 시니어 분들이 꼭 알아두시면 좋은 서울 디딤돌소득 이야기를 차근차근 풀어드릴게요. 이름이 낯설다면 예전에 들으셨던 안심소득의 새 이름이라고 이해하시면 쉽습니다. 무엇을 얼마나 받는지보다 더 중요한 점은 이 제도가 아직 정식 보편 복지가 아니라 정밀한 시범 정책 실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청만 한다고 모두 바로 받는 구조가 아닙니다. 누가 대상이고 어떤 과정을 거치고 얼마를 받게 되는지, 그리고 흔히 오해하시는 부분까지 귀로만 들어도 이해되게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제도의 뼈대를 잡겠습니다. 디딤돌 소득은 가구별로 기준소득이라는 목표선을 하나 정해놓고 실제 가구 소득을 꼼꼼히 평가한 다음 그 부족분의 절반을 매달 현금으로 채워주는 구조예요. 그 기준선이 어디냐면 당해연도 기준 중위소득의 팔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비교 기준이 되는 가구 소득은 단순히 월급만 보는 게 아니라 공적이전 소득과 근로사업소득, 금융, 부동산, 차량 같은 재산과 부채까지 반영해서 실질소득 평가액을 산출합니다. 정리하면 공식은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중위 팔십오 퍼센트 기준액에서 우리 집 실제 소득을 뺀 다음 그 차액의 절반을 매달 받는다. 제도 이름 그대로 소득의 디딤돌을 하나 더 얹어주는 방식이죠. 이제 그럼 우리는 받을 수 있나? 가 궁금하시죠?